자, 두 손가락으로만, 두 손가락으로만. 네.
난 안 돼, 이렇게요.
네, 우리 어르신은 손으로 하셔도 돼요. 네, 어르신은 손으로 하셔도 돼요.
이렇게
V, V, V. 집게, 집게, V, V. 네.
여기 있어.
여기 있어요.
여기 V.
자, V.
V.
자, 우리 어르신 V. 네. V, V로 해서 받으시는 거예요. 네. 그 다음, 네. 자, 우리 선생님도 V 해서, 네. 이렇게 그래서 세우시는 거예요, 이제. 자, 제가 뒤에는, 아니야, 뒤에는 또 갖다 드릴게요.
V.
자, 우리 어르신들 두 분이 하세요. 여기도. V. 자, 이렇게 서로 주고받으시면서, 네. 자, 우리 어르신도 V 해서, 네. 서로 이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주고받으시면서 하시면 돼요.
와, 잘하시네.
네. V, V. 다른 손가락 쓰시면 안 돼요. V, V. 천천히 해도 돼요. 천천히 해도 상관없어요. 네.